십만 원 미만 최고 가성비 전동드릴. 강력한 성능 가격으로 검증된 드릴 리뷰. 우리 집 만능 해결사 VoltMate 이십일 볼트 만능 드릴 하나면 충분하답니다. 집안일 디아이와이 공구만 늘어나 복잡하고 힘드셨죠? 유선 드릴은 선 때문에, 무선은 약한 힘과 짧은 사용시간 때문에 답답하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VoltMate 이십일 볼트 다용도 전동 드릴 하나로 모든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보세요. 이 강력한 무선 전동 드릴은 이십일 볼트 고출력 모터와 삼십오 엔 빅토크 해머드릴 기능으로 목재금속은 물론 콘크리트 벽까지 거침없이 뚫어준답니다. 무선 충전식이라 선 걱정 없이 자유롭게 이동하며 작업할 수 있고 엘이디 라이트가 어두운 곳까지 환하게 밝혀준답니다. 특히 배터리 두 개 세트 구성으로 작업 중 끊김없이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비트와 소켓이 포함되어 추가 구매 없이 어떤 작업이든 완벽하게 해낼 수 있답니다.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은 가격 대비 구성과 힘 모두 만족스럽고 배터리 두 개와 다양한 팁 덕분에 만능템으로 활용하기 좋다고 입을 모아 칭찬한답니다. 특히 여성도 사용하기 편하고 튼튼해서 삶의 질이 달라졌다는 극찬이 끊이지 않는답니다. 이제 복잡한 공구는 그만. VoltMate 이십일 볼트 하나로 모든 작업을 전문가처럼 해결하고 일상까지 똑똑하게 업그레이드해보세요. 배터리 방전 걱정 끝. 우스틴스 티씨알 삼백 귀댁의 작업 능률을 두 배로. 혹시 열심히 작업 중인데 갑자기 전동드릴 배터리가 나가 답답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충전 기다리느라 소중한 작업 시간을 허비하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이제 그런 걱정은 잊으세요. 우스틴스 티씨알 삼백이 작업 효율을 극대화해드릴 거예요. 이십 볼트 리튬이온 배터리 두 개 구성이라 하나 쓰는 동안 다른 하나를 충전해두면 방전 걱정 없이 연속 작업이 가능하답니다. 강력한 해머드릴 기능으로 콘크리트 벽 타공도 문제없고 유이십오 단 토크 및 정밀 속도 조절로 어떤 소재든 완벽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어두운 곳을 환하게 비춰주는 엘이디 라이트, 편안한 그립감, 모든 구성품을 깔끔하게 보관하는 전용 하드케이스까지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답니다. 실제 사용 후기를 보니 배터리 두 개 덕분에 작업이 끊기지 않아 너무 좋고 해머 기능으로 콘크리트도 거뜬하다며 극찬이 자자했어요. 사무실이든 집이든 만능 해결사라는 평가도 많았습니다. 이제 우스틴스 티씨알 삼백으로 방전 걱정 없이 어떤 작업이든 완벽하게 마무리하세요. 우리 집 만능 해결사, 초보주부도 뚝딱 콘크리트까지 문제없다고요? 혹시 저처럼 집안일 좀 해보려는데 약한 전동드릴 때문에 애먹으셨던 분들 계신가요? 콘크리트 작업은 엄두도 못 내고 이것저것 공구 따로 사느라 번거로우셨죠? 게다가 복잡한 사용법 때문에 선뜻 손이 안 가셨을 거예요. 이제 걱정 마세요. 제가 직접 써보고 반한 스탠맨 해머 전동드릴 에스티 육천 공구 세트 하나면 충분하답니다.
강력한 이십일 볼트 고출력 해머 기능 덕분에 나사 조립은 기본이고 튼튼한 목재나 철재는 물론 그 단단한 콘크리트 벽까지 시원하게 뚫어준답니다. 드라이버, 드릴, 해머 세 가지 모드로 어떤 집안일이든 척척 해결할 수 있어요. 저처럼 공구 사용이 서툰 초보 주부님들도 걱정 마세요. 여성 손에도 착 감기는 아담한 크기와 편안한 그립감 그리고 직관적인 버튼과 다이얼 덕분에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답니다. 이십오 단 토크 조절과 자성 기능 엘이디 라이트까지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도 정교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게다가 필요한 모든 구성품이 튼튼한 전용 하드케이스에 쏙. 따로 공구 살 필요 없이 이 키트 하나로 우리 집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있으니 얼마나 실용적인가요? 무선 충전식이라 선 걸리적거릴 일 없이 어디서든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도 저와 같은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어요. 여성인 제가 써도 무겁지 않고 손에 착 감겨서 오래 작업해도 편안했어요. 초보자도 쉽게 쓸 수 있었고 나사 조립도 흔들림 없이 정확해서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또 기대 이상으로 강력해서 콘크리트 작업도 거뜬했고 집안의 모든 수리를 이 키트 하나로 해결할 수 있어 정말 좋았다는 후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강력한 성능의 쉬운 사용법 그리고 필요한 모든 공구를 한 번에 스탠맨 에스티 육천으로 우리 집을 더욱 스마트하고 편리하게 바꿔보시는 건 어떠세요?